안녕 여러분, 저는 바키입니다. 오늘은 닭가슴살과 고구마만 먹는 그런 헬창들을 위한 한 끼 식사 준비해봤는데, 오늘의 주제는 철분과 항산화제 위주로 식단을 꾸려봤거든. 한번 먹으면서 우리 얘기를 해봅시다. 건강하게 잘 먹겠습니다. 우선은 티부터. 요거는 얼그레이 티. 일단 목부터 축이고, 오늘 양상추에 소고기, 요 소고기는 소 궁뎅이 부위. 어, 쌈을 싸서 먹을 거예요. 오늘 준비한 밥은 현미밥. 한 쌈 싸서, 어, 흐르네.
맛있어?
맛있어. 여러분, 우리 이렇게 설도 부위, 요 소 궁뎅이 부위 준비한 이유가 여기에 보통 철분 함량이 굉장히 높게 들어가 있거든. 일반적으로 여자만 철분을 먹어야 된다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우리 운동을 열심히 하는 헬창들한테 꼭 필요한 거 단백질뿐만 아니고 철분도 필요하다는 거.
왜 필요한데?
얘기할라 했어.
알았어.
철분이 왜 필요하냐? 일단은 만들면서 얘기를 해보자고.
철분이 하는 역할이 뭐야? 산소 운반해주지? 우리 근육 만들어주는 단백질 성분이지? 그럼 헬창들 왜 필요하겠어? 철분 당연히 필요하겠지. 산소 잘 운반해주고 수분, 산소 잘 머금으려면 철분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, 특히나 헬창들. 헬창들은 운동할 때 땀을 많이 흘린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땀을 흘릴 때 땀 수분만 흘리겠어? 철분이나 미네랄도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부족해진다고. 그런 것들을 채워주지 않으면 우리가 제대로 산소 운반할 수 있는 단백질도 철분이 부족해지면서 단백질 근육까지 줄어들 수 있을 뿐더러 산소 운반도 제대로 안 되겠지.
근육이 준다고?
근육이 줄 수 있지. 왜냐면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성분이 철분인데. 그러니까 닭가슴살 먹, 닭가슴살만 먹지는 말라는 소리지. 삼시세끼 어떻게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만 먹고 있겠어. 이렇게 철분 함량도 많이 들어가 있는 소궁둥이 부위. 요 부위를 하루 한 끼 정도는 먹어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철분이 부족해지면 다들 아시다시피 산소 운반이 제대로 안 되니까 공복감도 쉽게 올 수 있고 피로감이나 그리고 간 기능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. 먹어야겠지. 요번에는 레몬을 좀 뿌려서 먹을게. 내가 <clears throat> 음, 음.
레몬 새콤함 더해지니까 더 맛있다. 굳이 레몬을 준비한 이유는 우리가 레몬의 비타민 C도 풍부하다는 건 그건 다들 알고 있잖아. 근데 이런 비타민 C가 철분 흡수하는 그런 <clears throat> 확률을 훨씬 더 올려주거든. 흡수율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올려준다고 보고가 돼 있거든. 그래서 어차피 이왕 먹을 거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우리 고기 먹을 때 레몬을 좀 뿌려서 같이 먹어주는 게 훨씬 더 낫겠지. 개꿀팁. 음, 더 뿌릴래.
나 아까부터 거슬리는데 니 왜 자꾸 사투리 쓰냐?
내가 사투리 쓴다고?
아니, 서울말, 서울말. 왜 자꾸 서, 왜 자꾸 아까부터 거슬리게 서울말 쓰냐?
나 서울 사람. 다들 <laughs> 나는 서울 사람. 내가 지금, 지금 서울에 멀리 살고 있긴 하지만 항상 향수병을 느껴. 서울로 돌아가야 하는데
니 본관이 어딘데?
내 마음은 서울에 있고 본가는 깜짝 놀랄 수도 있어. 자, 이제는 한 번 더 밥도 얹어서 고기 많이. 아, 확실히 새콤하니까 더 맛있다. 음. 여기에 페페로치노 넣었거든? 그래서 약간 매콤함이 있으니까 질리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는 것 같아. 헬창들은 자극이 필요하니까. 이렇게 현미밥을 현미밥을 중요, 준비한 이유는 우리가 고구마도 물론 좋은 탄수화물 중에 하나지만 이렇게 갈색 탄수화물이라고, 갈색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<laughs> 말이 꼬일 수도 있지. 현미밥이나 키노아 뭐 이런 갈색 탄수화물을 먹어주는 게 중요하거든. 미네랄이나 식이섬유도 풍부하기 때문에 하루 한 끼 정도는 이렇게 철분 식단이랑 미네랄 풍부한 타-, 갈색 탄수화물 같이 먹어주는 게 훨씬 더 좋겠지. 이왕 먹을 거 철분 흡수 잘 되게끔 레몬을 뿌려 먹어주면 맛도 있고 건강적으로도 더 챙길 수 있고. 그리고 요거는 궁금할 수 있을 텐데 굴을 같이 준비했지. 잘 구웠네. 굴이랑 토마토랑 같이 볶아서 지금 먹고 있는 건데, 굴을 같이 준비한 이유는 일단 먹고 음. 굴을 같이 준비한 이유는 굴에는 구리가 풍부하거든? 굴, 구리.
미쳤나?
<laughs> 라임 개쩔었어. 굴에는 구리가 풍부해서 이 구리가 하는 역할이 철 대사를 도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빈혈 발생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하거든. 이왕 먹는 거, 그래서 구리, 굴같이 구리가 풍부한 그런 음식을 같이 곁들여주는 게 좋은 게 좋은 거겠지. 혹시나 굴을 못 먹는 사람이 있다. 그러면 견과류에도 구리가 많으니까 견과류도 꼭 섭취를 해주는 게 더 필요할 거야. 고기랑 <clears throat> 토마토랑 같이 먹어주는 게 좋은 게 아까 우리가 레몬 먹는 개념이랑 비슷하거든? 토마토에 유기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고기에 들어있는 철분 흡수를 더 높여준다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산성식품이 고기랑 먹었을 때 철분 흡수가 더 잘 되거든? 근데 주의할 점은 혹시나 고기 먹는데 우유 먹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다. 우유나 유제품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고기 먹을 때는 최대한 우유는 피해줘야 되는 거. 개꿀팁.
음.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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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올리고 마지막 새싹보리 얘네도 올려줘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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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됐다. 음. 음. 그리고 내가 계속 철분 얘기만 해서 그러긴 한데 우리 레몬이나 토마토에 들어있는 우리 항산화제, 항산화제들 섭취하는 게 헬창들한테 특히나 더 중요하거든? 왜냐면 우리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그만큼 소모되는 산소들도 많아질 뿐더러 그러면 철분이 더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겠지만 활성산소가 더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려면 항산화제가 필요한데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를 해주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기 때문에 토마토나 레몬에 들어있는 음, 비타민C, 유기산, 뭐 토마토에 들어있는 건 라이코펜도 항산화제 역할을 해주니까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음식으로 섭취해줄 필요가 있어.
이걸 밥에 얹어서 올려주고 마지막 남은 양파 올려주고 음. 오늘 건강하게 한 끼는 잘 먹었고 이제 후식 타임. 후식 타임으로 넘어가 볼게. 후식! 오늘의 후식.
오늘의 후식은 피스타치오. 우리 견과류도 아까 얘기해준 것처럼 먹어줄 필요가 있다. 이왕 먹는 후식 건강하게 한 끼는 먹어주는 게 좋잖아. 여기에 미네랄도 풍부하고 물론 단백질도 풍부하고. 맛있어, 맛있어. 음. 음. 아니, 이건 괜찮겠지? 오늘 이렇게 하루 한 끼 정도 먹어보자는 이유는 고구마나 단백질로 이제 닭가슴살만 먹는 헬창들을 위한 한 끼를 준비한 거거든. 그래서 적어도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이렇게 부족한 미네랄 보충해줄 수 있는 하루 한 끼 항산화제도 같이 보충해줄 수 있는 이렇게 하루에 한 끼 정도도 먹어주자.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준비해봤으니까 요걸 한번 따라서 먹어봤으면 좋겠어. 견과류는 당연히 먹을 테니까. 아, 그리고 오늘 양상추랑 어린잎 새싹, 어린잎 새싹? 어린 새싹? 어린잎. 잎이 새싹이니까. 어린, 어린잎이랑 뭐 어쨌든 이 풀은 내가 얘기를 안 해준 이유는 다음 헬창편에서 식이섬유에 대한 것도 다룰 거기 때문에 따로 얘기 안 한 점. 다음 편을 기대해도 좋아. 먹고 있는데 자꾸 끊으라 그러네. 자꾸 먹고 있는데 뒤에서 빨래 개키고 자기 내복 개키는 게 말이 돼? 자, 오늘은 건강하게 맛있게 잘 먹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